자, 여러분들은 한때 레이달리오에 관한 뉴스나 기사, 그 외의 영상물들을 많이 접했을 겁니다. 분명 이십이 년, 작년이죠. 폭락장이 진행되는 가운데 레이달리오 같은 헤지펀드 수장들의 말에 홀릴 수밖에 없거든요. 어, 그들의 말이 곧 진리처럼 들릴 때가 있었을 거예요. 언론에서 미칠 듯하게 기사화시키니까 마치 레이달리오가 신계의 영역에 있는 전설적인 투자자처럼 보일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레이달리오는 사실 투자자가 아닙니다. 그는 그냥 트레이더죠. 그리고 그 트레이딩을 하는 기관의 씨이오였죠. 또한 폭락장이 올 때 재빠르게 공매도 포지션을 취하면서 주요 기업들의 주가를 끌어내리는데 일조를 다하고 전력을 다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런 사람들의 말을 잘 믿지 않아요. 어, 투자자가 아니기도 하고 트레이더니까요. 기업의 미래 가치보다는 철저하게 현실주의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트레이더라는 겁니다. 제 채널을 최소 일 년 이상 구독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저는 레이달리오나 빌 에크먼 이런 사람들의 반감이 크다는 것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자산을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하는 말과 실제 투자의 행보는 다를 때가 많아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추종하는 개인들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비관론에 빠지기 십상이니까요. 자, 제가 이런 말을 왜 하냐면 분명히 레이달리오는 지난 이십이 년 구월달경 연준의 금리 수준이 사 점 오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간다면 에스앤피 오백의 주가는 추가적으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더 내려갈 수 있다고 강하게 경고를 했었어요. 또 당시에 레이달리오는 현금은 쓰레기이고 주식은 더 쓰레기다, 그런 발언을 하면서 어느 정도의 논란을 만들기도 했었죠. 그만큼 시장을 비관적으로 봤다는 것이며 이에 수많은 투자자들, 특히 유튜브를 접하는 여러분들께서는 레이달리오 같은 사람들을 우상시하는 경향이 조금은 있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결과는 미국 경제는 지금 골디락스 느낌으로 전개가 되면서 레이달리오가 주식은 쓰레기라고 평했던 이천이십이 년 구월달 말, 아, 이쯤이죠. 어, 이때 이후로 에스앤피 오백은 시월달 초에 저점을 찍고 역대급의 저점을 찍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하기는커녕 정반대로 어떻게 됐나요? 네, 거의 한 플러스 십구 퍼센트의 대폭등이 발생하는 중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레이달리오가 인간 지표일까요? 설마 투자 업계의 거물인 레이달리오가 시장이 빠르게 회복할 타이밍이 다가왔다는 걸 정말로 몰랐을까요? 어, 진실은 아무도 모릅니다. 결과적으로는 레이달리오가 틀렸다는 거죠. 전망이 완전 빗나갔어요. 사실 뭐 틀리고 맞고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틀리고 누구나 맞춥니다. 어차피 시장은 확률 게임이며 그 확률에 얼만큼 다가갈 수 있게 노력하느냐일 뿐이죠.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레이달리오는 투자 확률을 미국 경제 긍정론보다는 비관론 쪽에 치우쳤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도 비슷한 말을 합니다. 바로 얼마 전이었어요.
지난 이월 일일에서 이일자에 어, 현금은 더 이상 쓰레기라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서 지금 뭐 주식이나 채권보다는 현금이 좀 더 매력적이다, 이런 인터뷰를 진행했죠. 여러분, 지금 이월입니다. 아직도 주식이 매력이 없다고 평합니다. 대체 왜 이럴까요? 자, 이번에는 월가의 가치투자 대가 중 하나인 하워드 막스입니다. 엄청난 자산을 굴리는 오크트리 캐피탈의 씨이오죠. 지난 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분명히 이런 말을 했어요. 앞으로 미국은 대격변이 일어나면서 안전자산의 시대가 올 거라고 평했습니다. 뭐 더 이상은 기술주나 반도체 같은 고성장주는 크게 의미는 없고 철저하게 가치주로의 이동이나 채권 투자를 주장하는 의견이었죠. 틀렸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 시장은 바닥을 찍고 이미 그 전에 시월 달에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하고 있었으며 기술은 끝도 없이 발전하면서 더 크게 발전 중입니다. 투자자들이 우려하는 글로벌 고금리와 글로벌 인플레이션을 무시할 정도의 더 큰 혁신이 있기 때문에 시장은 지금 가치주가 아니라 고성장주인 기술주를 택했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시장에 있어서 확정적인 언급은 의미 없다는 거예요. 뭐 레이 달리오든 하워드 막스든 뭐 또 제이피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씨이오 같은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말하는 뭐 비-, 확정적인 뭐 비관론들, 어, 이런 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어차피 여러분, 어, 구석기 시대로 돌아갈 게 아니면 시장은 발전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또한 트레이더가 아니라면 투자자인 저와 여러분들께서는요, 그저 물 흐르듯이 대응을 하면 그뿐입니다. 현재 상황에 발맞추면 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연준 파월의 말대로 디스인플레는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땐 현금이 가장 안 좋은 투자처이고 매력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디스인플레의 크기가 미미하게 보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지금의 미국 시장 회복이 다소 의아하게 느껴지거나 아니면 혹시 모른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지금도 투자 중인 자산을 현금화시켜야 하나? 이렇게 고민 중에 있을 거예요. 제가 그래서 몇 가지의 데이터들을 가져봤는데 이를 바탕으로 미국 경제는 회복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다시 대폭락을 할 것인지 판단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데이터를 확인하시고 물 흐르듯이 발만 맞추면 되겠습니다. 미국 소매업체 기업들이 파산을 할 수 있는 경고가 나오는 중이에요. 안 그래도 지금 총 다섯 군데나 지금 파산 신청을 했거든요. 이로써 이천이십삼 년도 파산 기업은 이월 달 기준까지 이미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에 같은 기간 동안 파산 신청을 한 숫자보다도 더 많은 다섯 개의 파산 신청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파산 신청을 한다고 해서 실제로 파산이 되는 건 아니에요. 파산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죠. 참고로 팬데믹 때에는 같은 기간 동안 파산 신청 기업이 세 군데가 있었습니다. 꽤 있었죠. 이후 이천이십이 년 남은 일 년 기간 동안 총 파산 신청 기업은 사십팔 군데가 더해졌습니다. 그래서 총 오십일 군데였죠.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파산 신청 건수는 나오는 중이지만 올해 이월 십사일을 기준으로 미국에 상장된 소매 업체들의 디폴트 확률 중앙값, 그러니까 채무 불이행 확률 중앙값은 한 달 전인 일월 십칠일 삼 점 삼 퍼센트의 확률에서 이월 십사일 기준으로 삼 점 일 퍼센트까지 오히려 더 낮아졌어요. 어, 좀 흐릿하고 잘 안 보이시죠? 삼 점 삼 퍼센트의 확률에서 삼 점 일 퍼센트까지 낮아진 겁니다. 자, 소매업체 전 부문에 걸친 평균 중앙값 디폴트 값인데 한 달 만에 영 점 이 퍼센트의 확률이 낮아졌습니다. 자, 뭘까요? 분명히 파산 신청 건수는 나오는 중인데 디폴트 확률이 낮아졌다는 건 파산 신청을 했지만 실제로 파산이 되는 기업들은 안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앞으로 파산 신청이 감소를 할 확률도 있다는 것이겠죠. 즉, 일 년 이내에 부도 가능성을 나타내는 이 확률이 지속적으로 내려간다면 굳이 미국 기업들의 파산을 걱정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즉, 현재 상황이 이렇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은 레이달리오처럼 과거의 퀀트 분석을 토대로 한 미래 경제를 확정지지 않고, 그죠? 안 좋다고 확정짓지 말고 그냥 현재 상황을 직시하면서 어, 지금 이렇구나 이렇게 보면서 시장의 회복을 긍정적으로 보면 된다는 겁니다. 미국 기업들의 파산을 걱정할 이유가 없는 또 다른 이유로는 어, 다 알고 계시죠? 바로 어제 발표됐던 월간 소매 판매율 증가 덕분입니다. 보다시피 이천이십이 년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증가율에서 이십삼 년 일월 달 플러스 영 점 삼 퍼센트로 소매 판매가 증가를 했습니다. 또 이걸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계절 변동, 공휴일 및 거래일 차이에 관한 조정된 데이터 이쪽을 봐도요. 전월 대비 소매 및 식품 서비스의 매출은요. 일월 달에 어떻게 됐죠? 네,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비단 단순한 삼 점 영 퍼센트의 증가율이 아니에요. 놀랍게도 월별 변화율, 미국 소매 판매 증가율 중 자동차와 가스를 제외해보면 이 증가율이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 달인가요? 예, 이때 이후로 약 이 년 만에 가장 큰 소매 판매율 증가율입니다. 즉, 이러한 소비자들의 소비 패턴은 미국 기업들이 채무 불이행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위험 확률을 대폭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한 것이죠. 제가 계속 말씀드릴 거지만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뭐 앞으로 금리는 계속해서 올라갈 거고 양적 긴축이나 또는 인플레이션 높은 상태를 유지 중이니까, 그죠? 씨피아이가 높잖아요. 여전히. 그래서 앞으로 경제는 반드시 침체가 올 거라는, 어, 먼 미래를 미리부터 확정짓는 그런 뭐 그런 비관론들. 그래서 응 하고 아무것도 안 하게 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닌 투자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미래를 부정적으로 확정짓고 기껏 버텨서 원금 근처까지 겨우겨우 회복해놓은 기술 우량주들을 한순간에 매도해버려서 투자 자산을 올 현금화시켜버리는 그런 우를 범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그냥 지금 현재를 보세요. 미국 경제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를요. 당장 회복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겁니다. 그저 발만 맞추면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런데 이런 걱정이 될 수도 있어요. 아니, 소매 판매가 지금 과열인지 아니면 정상으로의 회귀인지 혼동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긴 맥락에서 볼 때 소매 판매율이 어떤지 로그 스케일로 확인해보면 이십삼 년도의 소매 판매율은 분명 과거 글로벌 금융위기였던 이때 리만 브라더스 직전 때의 소매 판매율 추세, 이 점선 때보다도 어때요? 좀 더 높은 과열 모드 진행 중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어, 이는 안 그래도 서비스 인플레이션이 증가하는 중이라서 지금 같은 소매 판매 증가 추세는 사실 걱정이 될 수는 있어요. 즉 언뜻 보면 정상적인 수준의 소매 판매 증가율이 아닌 거라는 해석이죠. 그런데요, 이를 공휴일, 대체휴일, 그리고 계절 요소 등등 모든 변수들을 조정을 해서 조정된 소매 판매와 서비스 판매까지 합계해서 확인해보면 실질적으로 전체 소매 판매율은요, 과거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인 리만 붕괴 이후 일반적인 추세를 붕괴시키고 크게 내려앉은 다음에 하단 추세선에서 이제서야 적절히 올라가고 있음을 이제서야 알 수 있습니다. 보이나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달 기준으로 보면 미국 전체 소매 판매율은 조정된 수치를 적용해보니까 하단 추세선을 이제서야 위로 돌파해서 숨쉬고 있는 걸 확인 가능한데, 때문에 저는 지금 미국의 소매 판매율의 증가로 인한 미래의 인플레이션은 크게 걱정하지 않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데이터를 보고 있자면 인플레이션의 재점화로 인한 리스크보다는 반대로 경제 침체가 오지 않는다에 한 표를 던지면서 실물 경제가 강하다는 쪽에 비중을 더 얻는 중입니다. 그런데 분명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번에 발표된 씨피아이에서 근원 씨피아이가 오 점 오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였는데 이 중 핵심 서비스 지표가 칠 점 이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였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위협은 남아있고 반드시 나중에 인플레는 재점화가 될 거라서 실물 경제가 흔들릴 수도 있다는 주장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때문에 향후 연준의 금리 인상은 계속돼서 뭐 어쩌면 육 퍼센트나 칠 퍼센트, 팔 퍼센트대까지도 금리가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불안감이 있을 수 있죠.
일단 여기서 상품 부문 인플레이션은 최고 십이 점 사 퍼센트에서 지금 일 점 삼 퍼센트의 증가율로 완전히 감소했죠. 완벽한 디플레가 진행됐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 년 이후의 평균 수치, 요 점선보다도 훨씬 낮은 인플레라서 상품은 확실히 디플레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서비스 인플레만 해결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이해가 됐을 겁니다. 그렇다면 서비스 인플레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연준에게 가장 중요한 임대료를 제외한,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임대료를 제외한 핵심 서비스 인플레 구성 요소. 임대료를 제외한 핵심 서비스 인플레는 연율 육 점 이 퍼센트의 증가율로 이전과 큰 변동이 없긴 하지만 대신 모멘텀은요, 동기간 동안 이렇게 어떻게 됐죠? 사 점 오 퍼센트로 대폭 하향 조정됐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보통 모멘텀이 하락하면 이에 해당하는 인플레이션율은요, 후행적으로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네, 바로 오른쪽을 보시면요, 보이죠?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 보시면요, 이때, 어, 이번 이십삼 년 일월 달까지 살짝 지금 방향을 전환했거든요. 옅은 남회색선인 임금 인플레가 갑자기 하락하는 방향으로 전환을 했어요. 그렇다라는 것은 지금 서비스 인플레이션의 하락 모멘텀이 어느 정도 인정되는 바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근원 씨피아이에서 서비스 부문이 꼭 맥도날드나 스타벅스 같은 서비스직들의 인플레를 뜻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 공항 요원이나 사무직 또는 각종 서비스직 사무원들의 인플레만 말하는 게 아니라 사실 서비스 인플레이션에는 임대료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직시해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얘기가 달라지죠. 핵심 서비스의 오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게 임대료예요. 지금 임대료는 아주 아주 높은 모멘텀을 가지면서 현재 칠 점 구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때문에 근원 씨피아이가 좀처럼 잘 내려오질 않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분명 어제 영상에서도 분석해드렸지만 원래 부동산 임대료나 주택매매 가격들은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전에 발효가 된 계약서들이 이제서야 적용이 되는 거라서 사실 근원 씨피아이에 포함되는 임대료 인플레는 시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알려드렸죠. 여기서 자, 오른쪽을 보시겠습니다. 미국의 주택가격인 남회색선 보이나요? 최고 이십 퍼센트의 증가율에서 얼마나 내려왔나요? 칠 점 칠 퍼센트의 증가율로 엄청난 디플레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소유자 등가 임대료는요, 갈색선이요. 예, 칠 점 팔 퍼센트를 마킹하는 중인데 괜찮습니다. 칠 점 팔 퍼센트 임대료 증가율은 사실 십이 개월 전에 발효가 된 것들이거든요. 즉, 그게 지금에서야 적용되는 것일 뿐 사실 미국은 임대료 증가율이 많이 내려왔고 실제로 미국 공식 부동산 임대료 데이터들을 찾아보면 이보다 훨씬 낮은 수치죠. 주택 가격 지수는 이미 바닥을 쳤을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앞으로 발생할 미국 주택 관련 및 임대료 수치들은 하향 조정된 것들이 씨피아이에 반영이 될 것인데 그 씨피아이는 근원 씨피아이이며 특히 서비스 인플레라는 겁니다. 상품이 아니라 서비스 씨피아이라는 거예요. 서비스 씨피아이. 때문에 종종 저에게 댓글로 서비스 인플레는 어떻게 된 거냐라고 질문을 주시거나 아니면 왜 서비스 인플레는 언급을 안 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계신다면 방금까지가, 방금까지 해석이 저의 답변이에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기에 더 신뢰도 있는 데이터를 확인시켜드리자면 이 와중에 전미주택건설협회 미국 주택시장 지수 이거 확인해보면요. 주택지수는 이전에 팬데믹이죠. 이때만큼 폭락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어느 순간 바닥을 찍더니 이천이십이 년 한 말부터였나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갈색 지표요. 어, 이십삼 년 일월 달까지 갈색 주택시장 지수 되려 상승하는 중이죠. 자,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분명 임대료 지수는 최고 정점으로 높은 증가율을 보였는데 주택시장 지수는 되려 바닥을 찍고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중이네요. 네, 바로 이런 겁니다. 주택시장 지수는 임대료보다도 더 빨리 디플레가 진행된 상태였었고 이제 슬슬 회복세로 돌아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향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후에나 적용될 수도 있겠네요. 근데 실제 현재 씨피아이나 현재 시장 지수에는 아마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전의 데이터가 적용이 되겠죠. 때문에 좀 전의 자료에서는 주택 가격이 이십 퍼센트에서 칠 점 칠 퍼센트의 증가율로 크게 둔화됐다고 그렇게 표기가 된 겁니다. 이게 다 계약 발효에 의한 시차 때문이죠. 아무튼 좀 복잡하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서비스 씨피아이는 내려올 거란 겁니다. 왜냐하면 서비스 씨피아이의 오십오 퍼센트를 담당하는 주택 관련 비용들이 내려갈 거니까요. 종합해서 보자면 근원 씨피아이 중 임대료는 지금 칠 점 구 퍼센트의 증가율, 근원 씨피아이 서비스 중 임대료를 제외한 기타 항목들은 육 점 이 퍼센트의 증가율, 그리고 디플레가 진행되고 있는 근원 씨피아이 중 상품 지수는 일 점 삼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이는 중인데 어차피 상품을 제외한 시차가 크게 발생하는 임대료 포함 서비스 인플레는 내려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자라는 의견입니다. 때문에 앞으로의 미국 근원 씨피아이는 전문가들의 전망 데이터로는 어 뭐 이십삼 년 일월 달까지 이때까지 어 쭉 내려와서 아마도 삼 점 사 퍼센트의 증가율까지 내려가지 않겠냐, 아, 이렇게 보는 중이에요. 자, 이번에는 방향을 틀어서 공급망 쪽을 확인해 볼게요. 에스앤피 글로벌 기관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자면 글로벌 공급망 변동성 지수는요, 전 세계 공급망과 씨피아이를 십이 개월 정도 선행을 하는데요. 보다시피 노란색 글로벌 공급망 변동성 지수는 이미 어떻게 됐어요? 네, 내려왔습니다. 이십삼 년 말까지 크게 내려앉는다고 나와 있어요. 즉 이는 향후 글로벌 씨피아이 인플레 수치가 따라올 것을 전망할 수가 있겠는데, 왜냐하면 과거부터 녹색선인 글로벌 씨피아이는 선행지표인 노란색 글로벌 공급망 변동성 지수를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혼동되면 안 되는 게 글로벌 공급망 압력 지수가 아니라 그냥 공급망 변동성 지수예요. 아무튼 올해 일 년 내내 공급망은 완화가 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플레 재점화에 대한 그 불안감은 일단은 좀 내려놓는 게 어떠냐라는 메시지를 전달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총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 미국 소매업체들의 파산 신청이 생겨났다. 이. 하지만 채무 불이행 확률은 일월 달에서 이월 달로 넘어오면서 낮아졌다. 파산 신청은 생겼지만 실제 디폴트 확률은 전체적으로 낮아지는 중이다. 삼. 미국 기업들의 파산 신청이 낮아진다는 증거는 월간 소매 판매율의 대폭 증가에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다. 사. 소매 판매 증가율은 직전 이 년 만에 최고치 증가인데 어떻게 보면 이 같은 증가세는 인플레 재점화에 대한 불안감일 수도 있다. 오. 하지만 소매 판매 증가율 추세를 계절 조정 및 기타 변수들을 조정을 한 뒤 과거 리만 브라더스 붕괴 이후부터 측정을 해보니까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지극히 정상이었다. 오히려, 어, 소매 판매 증가율은 더 증가를 해야 한다. 이는 인플레이션 재점화를 논하기가 어렵다는 것이다. 육. 미국의 일월 씨피아이 인플레이션 중 상품 인플레이션은 완전한 디플레이션이 되는 중이다. 하지만 서비스 인플레이션은 높은 수준이라서 인플레 재점화 논란이 일 수밖에 없다. 칠.
그런데 서비스 인플레 중 임대료를 제외한 핵심 서비스들만 높은 인플레였지, 사실 임대료까지 포함을 하면 향후 전체 서비스 인플레는 하락할 걸로 전망할 수가 있겠다. 팔. 근원 서비스 씨피아이 중 임대료가 차지하는 비중은 절반 이상일 텐데 임대료 씨피아이는 십이 개월 전에 계약 발효된 것들이 지금에서야 인플레이션 지표에 반영이 되다 보니까 시차가 발생해서 아직도 높은 임대료 인플레로 반영이 되는 중이다. 그런데 현재 시점에서의 임대료 인플레이션의 둔화는 향후 십이 개월 또는 빠르면 육 개월 안에 씨피아이에 적극 반영이 될 것인데, 어, 이는 곧 근원 씨피아이가 미래에는 내려갈 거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는 사안이다. 우리는 충분히 그렇게 유추하고 해석할 수 있어야 한다. 구. 이 와중에 현재 시점에서의 주택시장 지수를 확인해 보니까 확실히 인플레이션 둔화세가 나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전체 주택 관련 모든 인플레는 과거와는 다르게 현재 시점에서는 하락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다. 십. 이러한 추세대로라면 결국 총 근원 씨피아이는 이천이십삼 년 올해 말 십이월 말까지 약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갈 거라는 거를, 삼 점 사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갈 거라는 거를 그런 계산이 나오게 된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거는 삼 점 오 퍼센트로 확정이 된다라는 그런 확정적인 언급은 아니다. 다만, 어, 이러한 하락 추세 전망은 심리적으로 투심을 높여주게 하여 기관들의 자금 유입, 그리고 우리 말고 그 외 개미들의 자금 유입, 이런 거를 기대할 수가 있는 것이다. 때문에 시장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더 상승할 걸로 바라볼 수가 있겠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나스닥 백이든 에스앤피 오백이든 다우존스든 필라델피아 반도체든 러셀 이천이든 모든 거시 지수들 확인해보면 전체적으로 강력한 저항 매물대 근처에 위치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죠. 비관론적 입장에서는 엘리어트 파동이니 dead cat bounce니 뭐니 각종 기술적인 분석을 들이대면서 그게 진리인 양 말을 하겠지만 사실은 저항받을 만한 위치이다 보니까 저항을 받는 것 뿐이었어요. 씨피아이든 피피아이든 물가 지수를 명분 삼아서 주가를 내리거나 또는 횡보 아니면 뭐 잠시 잠깐 쉬어간 타임 나오는 거 너무 당연한 거예요. 어, 지난 시월 달부터 밑에서부터 지금까지 상승을 한 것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걸 뒤로 한 채 망각한 채 하루 이틀 주가가 밀린다고 시장 왜 일어나요? 그런 질문 나올 수가 있나요? 그런 질문이 나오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루 이틀 주가가 밀린다고 곧바로 시장을 아, 이건 안 되는구나 라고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투자자 없길 바라면서 서로 독려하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뚝돌티비였습니다.